얘 짱 잘하는데? 그러니까 너 그렇게 나가면 안 될 것 같아, 예진아.
어, 잠시만요.
얘 지금 이빨 꽉 깨문 거야?
아, 진짜 주름 해봐. 어떻게 잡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카리스마입니다. <laughs> 인사 똑바로 해.
적응이 안 돼, 적응이.
저희 강남점 주방에서 일하고 있는 가영 캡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몇 번 뵌 적이 있을 텐데 몇 번 방송 나가가지고.
멤버 중에 셰프님 빼고.
<laughs> 저희가 오늘 마침 휴무가 맞았는데 셰프님께서 집으로 초대해 주셔가지고 셰프님 집에 놀러 왔습니다.
특별한 보충 수업이라고 생각하면 돼.
아, 보충 수업.
<laughs> 기대돼요. 술, 술 컬렉터들.
어우, 장난 아니야.
<laughs> 그거 부시러 왔어요. <laughs>
안 열어주시는 거 아니야?
그니까. <laughs> 이래주시면 어떡해?
열어는 주시네.
오. 안녕하세요. <laughs> 대박 깔끔하다.
여기에요, 여기, 여기.
제가 오늘 이걸 부시러 왔어요.
아니, 인사를 안 하고
아, 아, 맞다. 인사 똑바로 해. 인사드립니다.
너무 자주 보지?
아, 아, 예.
어떤 일이야?
아니, 셰프님 초대해 주셨잖아요.
<laughs> 오라니까 왔죠?
셰프님 갑자기 방송 톤으로.
<laughs>
네.
우리 집에서 이것저것 만들어 보려고. 내가 뭐 가르칠 시간이 없으니까 집에서 좀 너네 가르치려고 불렀어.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딤섬 만들어 보게 하려고.
오,
너 평소에 좀 안 만들잖아.
맞아요. 이제 좀 배울 때가 됐어요.
그지? 그지? 그래서 딤섬 좀 만들어 보고 쪄서 먹어보기도 하고 해보자.
좋아요.
자, 오늘은 우리 예진이하고 가영이하고 같이 이제 평소에 매장에서 할 수 없는 딤섬 모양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특별한 보충 수업이라고 생각하면 돼.
아, 보충 수업.
응.
어.
되게 너네들한테 특별한 기억일 거야.
맞죠, 맞죠, 맞죠.
기본적으로 집에서 반죽을 하기에는 시간이 걸릴 테니 우리 시중에 나오는 이제 만두피를 이용을 해서 다양한 모양으로 만드는 시간을 만들어 볼게.
좋아요.
알겠지?
네.
지금 준비한 돼지소예요. 돼지랑 마늘종이랑 부추랑 넣어가지고 준비를 했고요. 가장 기본적인 우리 흔히 말하는 비비고 만두의 모양,
음,
음.
고향만두의 모양.
음.
그치? 요즘은 고향만두라고 모르잖아. 비비고라고 알지?
알아요.
에이, 다 알죠, 요새.
아, 그래?
고향만두 얼- 얼마나 맛있는데요.
맛있어요.
요즘도 잘 나오고 있어요.
음.
아, 그래요?
네.
죄송, 죄송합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 이게 시험 볼 거 아니니까, 그지?
네.
잡고 모양을 맞춰주고 그냥 삼각형으로 잡는다고 생각하고 눌러줘.
음.
혹시
오.
깨졌네?
아니, 너무 뚝딱 만드시는. <laughs>
아니, 너무 간단한, 너무 간단한가?
아,
우리 오늘 몇 가지 만들 줄 알아?
여기까지요.
그래, 한번 최선을 다해볼게. 이번에는 귀여운 모양이니까 이제는 삼각형 모양으로 할게. 이거 생각보다 어려워하더라고. 소 자체는 삼각형에 넣어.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눌러줘. 가운데에서.
아, 그냥 딱 가운데 꼭지점 해준다는 느낌으로.
그치?
이거 날치.
그래서 여기에서 좀 더 갈 거면 모양을 내. 지그재그.
명칭은 뭐라고 하나요?
명칭?
명칭 따로 있나요?
삼각형.
와.
와.
너무.
그러면 내가 열 가지 만들면 그럼 너네들이 적어도 세 가지는 만들어주는 거지?
뭐 어떻게.
그럼 너네가 선택하는 거지?
아, 여기까지 보여주시면 저희가 그 중에 세 가지를 만들라고요?
어, 어.
음.
어때요?
아.
왜 자꾸 시키시려고 하세요?
<laughs> 직업병.
아니, 복습.
<laughs> 하나라도 더 알아갔으면 하는 마음에.
그렇지. 그리고 다음은 이렇게 놓고 반을 접어요. 보시는 구독자분들께서 조금 더 쉽게 만드는 방법을 조금 알려드리려고 쉬운 방법 좀 연구해드렸거든요.
이건 반달인가요? 이름이?
음, 하고 다음.
이건 이름이 없어.
왜냐면 딤섬 만들 때 속재료를 메인으로 해가지고 딤섬 이름을 정하지 이 모양으로 인, 거의 정하진 않거든요.
음.
알고 보니까 있는 거 아니야?
어, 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아니, 다 있다니, 있을 거예요. 있을 거예요.
자, 요거는 <clears throat> 이렇게 반을 접고 이렇게 한번 접어요. 그런 다음에 붙이고 다시 한번. 안 어려워. 쉬운 거라니까.
셰프님 기준 쉬운 거. 오, 이쁘다.
그리고
셰프님 그러면은 설날도 다가오잖아요.
네.
직접 다 빚어서 만드시는 거 아니시죠?
아, 옛날 얘기 아니에요 그거? <laughs> 요즘 집에서 만드나요? 우리 시댁도 안 만들어. 어머님도 귀찮으신지 사서 쓰시더라고요. 근데 요게 방송에 나가면 어머님도 혼나지 않을까. <laughs> 이게 일정을 잡고 나면 이거 가장 흔한 거. 이거는 우리가 중국에서는 이거 유엔바오라고 하거든, 이거를.
위엔파오.
그러네, 이름이 있네.
아니, 다 있다니까요? 이름이 없는 애들은 없을 거예요. 저희가 못 찾아서 그러지.
그래서 살짝 잡고 여기를 살짝 만들어줘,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우리는 그냥 우리 한국 만둣국 이런 모양이잖아.
네.
이렇게. 근데 생각보다 너네보다 우영이가 더 잘할 수도 있어. 우영이가 손재주가 있어요.
어, 진짜요?
우영이 놀랬는데요?
나에게 손재주가?
너 시킬까 봐 그러지? 시킬 수 있어. 이거는 잎새 모양.
유일하게 이름 나왔다.
드디어 찾았다.
아니, 아까 유행법 했잖아.
<laughs>
이건 약간 길쭉하게 가요. 잡고 양 끝을 잡아줘요. 이렇게 주름 만들어요. 슉. 잡고 그 다음에 퉁퉁.
안 쉬운데.
안 쉽다니까 이게 지금.
쉽지 않아요?
어, 근데 모양 진짜 예쁜데?
하고, 자, 어렵다 그래서 좀 쉬운 거 하나.
계속 쉽다고 하셨.
삼각형, 삼각형. 헉, 너무 쉬운데?
사람 한순간에 바보로 만들어버리기.
<laughs> 어, 어, 맞 딱 좋은 편이다.
<laughs>
그러면 정말 어려운 거 하나 할까?
차라리 어려운 거 망치는 게 좀 덜.
덜 민망하지.
그래서 먼저 물을 발라줍니다.
여기 조금만 하면
소를 넣어요. 본 적 있을 거네? 잡아서 이거를 감싸줘요.
오.
모양은 진짜 이쁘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그재그.
물결.
이 물결도 표현을 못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그게 저희가 될 것 같은데요.
잡고 여기서 얘를 펴줘요.
아.
아, 네, 그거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하나.
나 한 이미 한 네 개 넘어갈 때부터 집중이 안 되기 시작했어.
요거는 이렇게 가운데 접어요. 그런 다음에 다시 이렇게 접어요.
이렇게 잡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거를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잡아요?
음.
근데 이렇게 잡아요.
그 약간 가로 세로게 말씀해 주시는
그냥 사각형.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채널을 방해하지 마.
아, 매력 있다.
그래서 이렇게 접어줘요.
못 봤어.
아, 그리고
그러면 이거 안에다가 뭐
아, 여기 안에다가 채우는 거.
또 속을 채워줘.
재밌는 걸 채우는 거야.
응.
아,
맞아요, 맞아.
자, 이제 마지막.
아홉 개. 지금 마지막 한 개.
마지막? 마지막 뭐 하지?
근데 앞에 것도 이제 기억이 안 나요.
피를 접어서 영아 들어가 있어.
이거 무슨 모양이죠, 근데 이게?
나비 아니에요?
나비로 가시죠.
이거 뭐? 나비로 가시죠. 네.
<laughs>
자, 열 개 만들었어. 하나씩 만들어봐.
원래 얘기 없었잖아요, 이거.
그러면 알았어. 한 개씩이라도 만들어 그럼. 빨리 무슨 모양 할 거야?
이거요.
어, 나도 지금 그거 생각했는데.
제일 쉽지? 예진이는 요거해. 가영이는 요거해.
와.
이게 더 쉽지.
아니, 나 저
우영이도 하나 만들어.
어, 좋다.
우영이가 제일 잘 만드는 사고인데.
알려주기 없기.
Yes.
<laughs> 진심이야, 모양이.
자, 우영아 가운데 앉아서 모양을 보고 만들고 싶은 모양 하나 만들어.
얘를 응? 맞나 이게?
완전 비밀이에요.
맞나, 이게?
살려주세요.
왜 뭐 만들 거야, 근데?
저요?
응. 이거 만들래?
아무거나 만들어.
이걸 따라하려고 했는데.
어, 우영아, 뭐, 나, 어, 나오는데? 뭔가? 어.
잘했어. 잘했다니까.
얼추 비슷하지 않았을까?
어, 가영 비슷해.
어.
넌 어떡하지?
뭐 이거 주름 어떻게 잡아요?
너무 기본 아니에요?
기본이 아니라 너 이렇게 나가면 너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주름 잡는 게 제일 어려워요.
어, 이거, 이거 좋은데요? 괜찮아.
잘 나왔죠, 잘 나왔죠.
어, 어.
아, 잠시만요.
아, 욕심 생겼어요?
그러니까 너 그렇게 나가면 안 될 것 같아, 예진아. 너가 응, 너 많이 혼날 것 같아.
다른 거 할게요.
얘 지금 이빨 꽉 깨문 거야?
아 진짜 주름 해봐. 어떻게 잡아요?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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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잡고 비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왔다 갔다.
너 저거 해볼까?
왔다 갔다.
어, 모양 괜찮네.
괜찮아, 비 또 있어.
이거
오케이.
이미 망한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누나가 더 망했어.
우영아, 실무자들이야. 근데 너랑 비슷해, 실력이.
우영아 괜찮아. 저 이거 해볼게요. 접고 접고.
이제 그만하셔도 돼요.
<laughs>
어, 우영이 잘하는데?
반쯤 망했어.
잘하는데?
우영이 짱 잘하는데?
우영 한번 해볼래? 괜찮은데? 어. 잘하는데?
우영아 너가 제일 잘하면 안 돼.
우영아, 이렇게 이렇게
오.
우리도 이미지가 있어.
눌러줘야지, 이렇게.
우리도 이미지란 게 있는데.
어, 우영이하고 어? 비슷한데? 실력이?
우영아 기다려봐.
어, 요, 요, 요.
어, 오케이.
어, 요, 요, 오케이.
접어요.
어, 가영이 잡았어.
어, 나 이미지 지켰어, 이미지 지켰어.
제가 해볼게. 나중에.
궁금한 게 땅바닥에 두고 만드는 거야?
아! <laughs> 깨끗이 닦았어요. <laughs> 완성.
자, 이제까지 열 가지를 만들어 봤습니다. 정말 쉽죠? 계속 또 이게 손으로 연습을 하다 보면 정말 쉬운 모양이라서 많이들 따라해 주세요. 모양이 되게 한정되어 있잖아요. 우리 시중에 나와 있는 게.
네. 맞아.
연습을 많이 해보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와, 만들 수 있겠다. <laughs>
근데 모양이 이게 다가 아니에요. 다음 화에 저희가 다른 모양도 많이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은 저와 실력이 비슷해져야 됩니다.
강제, 강제,
아시죠?
강제, 강제 딤섬의 여왕 만들기.
강제, 강제.
영상 많이 보시고 많이 따라해 주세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칼있스마 구독자 여러분. 제가 요즘 댓글을 보다 보니까 매장 운영 노하우에 관련해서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마 지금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이거나 혹은 매장을 준비 중이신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외식업에 새롭게 도전하시는 분들이 이런 정보를 얻기가 되게 어렵죠. 어, 매장 운영에 대한 전문적인 내용을 저희 채널에서 다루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따로 자리를 마련해 보았습니다. 십이월 십칠일 코엑스에서 열리는 배민 외식업 컨퍼런스에 참여해서 사이드 메뉴 레시피 노하우를 주제로 무료로 클래스를 진행합니다. 우리 사장님들 또는 예비 사장님들이 참여하셔서 가게 매출 올리는 사이드 메뉴 레시피를 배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레시피인지 십이월 십칠일 오셔야 알 수 있고요. 온라인 생중계도 없고 다시 보기도 없으니까 꼭 현장에서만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이월 십오일까지 신청이니까요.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눌러서 바로 신청하세요. 참고로 무료 신청입니다. 그럼 십이월 십칠일에 만나요. 안녕.